수천 수만 장 연잎이 수면 위로 손을 뻗고 있네. 공연장 무대를 향해 손을 뻗은 수천 수만의 관중이네. 달을 잡으려고 달빛을 받으려고 환하게 상기된 연꽃. 달과 달빛은 연잎에 고이지 않고 호심에 호면에 둥둥 떠있네. 아름다운 것은 잡히지 않네. 연잎은 달을 잡아본 적이 없네. 안녕하세요. 계절이 길을 만나다를 진행하는 달빛 여행자 이지영입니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안부를 묻습니다. 좀 전에 읽어드린 시는 공광규 시인의 달빛 호수라는 시인데요. 이 시를 듣고 떠오르는 풍경 있으신가요? 저는 이 시를 읽으며 이태백 그리고 채석강의 달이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호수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전주시 주변의 대표 호수 하면 떠오르는 곳 어딜까요? 바로 아중호수죠. 얼마 전 저는 지인 3명과 아중호수를 걸었는데요. 인교저수지, 아중저수지 불리는 말도 여럿이지만 지금은 아중호수라고 불리고 있고 이곳은 수변 산책로 야경이 정말 아름다운 곳이기도 하죠. 한 번씩 가보신 적 있으시죠? 인교저수지라는 이름으로 1961년 조성이 되었고 만수 면적은 26.1 헥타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농업용 저수지였으나 시민들의 산책과 휴식 공간으로 활용이 되어서 2015년 아중호수로 이름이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이 호수는 둘레길도 참 잘 조성이 되어 있는데요. 수상 데크길로 조성이 되어서 순환형 산책로가 되었습니다. 이 산책로는 2009년부터 2021년까지 총 2.6km 구간을 연차적으로 조성을 했고요. 이번에 조성된 마지막 구간 350m. 이곳은 전망데크 한 개소 그리고 경관조명 설치까지 완료를 해서 전면 개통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중호수 주차장은 호수 아래에도 있지만 동부 우회도로에서 진입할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그래서 두 곳이 있죠. 양쪽 모두 주차 공간이 넉넉한 편은 아닙니다. 주말 오후쯤 갓길 주차가 되어 있는 경우도 아주 많아서요. 이쪽에 주차를 하실 때는 조심하셔야 합니다. 들머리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저수지 아래쪽 주차장을 이용하고 오르는 길은 계단을 오르거나 도로로 오르시면 한눈에 펼쳐지는 호수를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도로로 오르는 곳은 조금 완만하긴 하지만 오가는 차량이 있어서 항상 조심하셔야 합니다. 초입부터 맨 처음 만나는 광장까지는 데크의 폭이 아주 협소한데요. 처음 만들어졌을 때 폭이 2m 정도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다니다 보니 사람들이 부딪히기도 하고 좁아서 곧 3m로 확장할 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곳은 도서관과 연결되는 산책로도 추가 조성된다고 합니다. 이곳은 요즘 좀 춥고 얼음도 많이 얼었죠. 그래서 길이 좀 미끄럽습니다. 호수에 있는 데크의 특성상 너무 이른 아침이나 저녁 시간에는 조심하셔야 하는 산책로가 바로 아중호수 산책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수변 산책로는 한 바퀴 돌아서 또 나올 수가 있는데요. 소요되는 시간은 40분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곳은 어느 계절에 가도 예쁘지만 봄철 싱그러운 잎이 특히 예쁘고요. 그리고 야경이 아름다운 곳이어서 사진을 찍는 명소로 불리기도 합니다. 아중호수는 산과 호수가 맞닿아서 연결된 곳이기도 하죠. 기린봉으로 오르는 길이 여럿이고요. 그리고 호수의 길을 건너면 지금은 공사 중이라 좀 파헤쳐지긴 했지만 양묘장이 있고요. 그 위로 행치봉, 그리고 관광 명소 아중 레일바이크가 연결되어 있기도 합니다. 아중호수 데크길을 걷다 보면 커다란 광장을 5군데 정도 만날 수 있는데요. 봄, 여름, 가을 버스킹 무대가 1광장, 2광장, 3광장에서 열리기도 합니다. 산책을 하다가 음악 소리에 발길을 멈추고 머무르며 박수도 치고 따라 부르기도 하는 곳인데요. 이곳에 버스킹을 하는 분들은 모두 봉사활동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곳 생태계는 도심치고는 비교적 잘 보존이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요즘은 공사가 워낙 많아서 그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두꺼비. 두꺼비는 산란기 때 이동을 하죠. 2, 3월인데요. 그때 이동을 하고 그리고 새끼 두꺼비가 또 5월에 이동을 합니다. 그 철에는 두꺼비 이동 안내판과 그리고 서행하라는 우회하라는 현수막을 걸어서 시민들에게 조심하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밤에 야경을 보러 가시는 분들 중에 수달을 발견하신 분들도 많을 텐데요. 수달 가족들이 유유히 헤엄치는 광경도 볼 수 있고요. 이 물고기를 잡아서 사각사각 먹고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밤에 어디선가 사각사각 소리가 들리면 수달이 먹이를 먹고 있구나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밖에 왜가리, 논병아리, 그리고 물억새, 꽃창포, 버드나무, 벚나무 등 많은 수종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벚나무를 말씀드렸는데요. 이 벚꽃이 필 무렵 호수 아래 이곳도 장관이지만 호수 주변도로 벚나무가 환하게 핀 모습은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물그림자에 비쳐서 그 어울리는 모습은 야간에도 아주 예쁩니다. 처음에 제1광장을 가다 보면 오른쪽 도로에 건물 하나를 짓고 있는 것이 보이는데요. 목재로 짓고 있고 길다랗고 독특한 건물입니다. 그런데 이곳이 바로 국내에서 가장 긴 101m 정도 되는데요. 아중호수 도서관이 준공을 앞두고 있는 곳입니다. 우리가 호수도서관이라고 좀 알려지기도 했는데요. 예정되어 있던 것보다 몇 해가 늦어졌긴 하지만 길다랗게 호수를 보면서 감상할 수 있게 지어져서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사실 이곳을 처음 짓는다고 할 때는 굳이 도서관을 왜 또 짓나? 지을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에 좀 불편한 마음도 들었는데요. 산도 잘라내고 길도 막으면서 그리고 호수 주변 경관도 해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염려를 많이 했습니다. 그렇지만 또 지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독특하기도 하고 기대도 되기도 합니다. 올여름에는 기상여건이 좀 안 좋았잖아요. 그래서 늦어져서인지 요즘 같은 추운 날씨에도 열심히 공사를 진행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곳을 지나 두 번째 광장에서는 오른쪽으로 향하면 각종 음식점과 카페 그리고 기린봉 약수터를 오르는 곳이 있습니다. 비교적 오르기가 좀 완만한 곳이라서 등산객들이 자주 드나드는 곳인데요. 혹시 기린봉 약수터가 궁금하다 하시면 그쪽으로 오르시는 걸 참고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할아버지가 쌓아두신 돌탑도 만날 수 있습니다. 자, 데크길을 가다 보면 곳곳에 흔들그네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앉아서 풍경을 감상하기에 아주 좋은 곳이 많은데요. 따스한 차 한 잔 가지고 가서 마시고 오면서 가져갔던 쓰레기도 잘 챙겨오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만나는 광장은 밤에 조명들이 예쁜 곳으로 아주 넓습니다. 여름엔 돗자리를 깔고 앉아 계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만큼 바람이 아주 시원한 곳. 아마 아중호수 중 바람이 가장 시원한 곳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그만큼 겨울엔 가장 추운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주변엔 화장실도 하나 이제 관리가 잘 돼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들어가면 따뜻하기도 합니다. 다시 그곳을 지나면 계단을 살짝 오르고 정자 하나를 만날 수 있고요. 그리고 다시 계단을 내려가면 두 갈래 길이 나타납니다.
직선으로 가게 되면 가파른 계단을 거치시면 되고요. 그리고 왼쪽으로 광장을 지나면 완만한 수변 산책로가 펼쳐집니다. 자, 저는 수변 산책로를 택했습니다. 그곳으로 다시 가다 보면 작은 광장 하나를 또 만나고 두 갈래 길이 또 나옵니다. 네, 길이 한 갈래면 그곳을 그냥 찾아가면 되겠지만 늘 두 갈래, 세 갈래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자, 왼쪽은 이번에 만들어진 수변로 마지막 구간. 그곳을 걸어가면 호수 끝 화장실이 있는 곳으로 연결되는 곳이고요. 오른쪽 길로 향하게 되면 기존에 만들어진 산책로로 동부우회도로 주차장과 그리고 양묘장으로 향하는 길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가파른 계단을 넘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곳과 만나기도 합니다. 아중호수 산책로의 사거리쯤 된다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아중호수 산책로는 주차장을 만나게 되고 끝이 나게 됩니다. 오늘은 전주시 주변에 있는 아중호수를 같이 걸어봤는데요. 가까이에 언제든 걸을 수 있는 산과 호수가 있다는 것도 참 행복한 것 중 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주 시민들의 휴식 공간, 그리고 전주를 찾아온 사람들에게 이색적인 풍경을 안겨줄 수 있는 아중호수. 처음에 고래꿈이라는 이름으로 처음 산책길을 조성할 때 저는 어떤 길일까를 좀 많이 기대했는데요. 지금은 너무 많이 손대고 있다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우리 시민들이 잘 가꿔나가고 그리고 지금 현재 있는 생태계를 잘 보존하는 것도 우리의 몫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중호수, 기린토어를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그곳을 이용하는 모든 사람들이 자연 안에서 위로받고 쉬어가며 행복한 꿈을 꿀 수 있길 바라며 저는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계절의 길을 만나다를 진행한 달빛 여행자 이지영이었습니다. 여러분 늘 행복하세요.